위에 차트는 보여줍니다. 나이를. 근데 이민자 과학자들, 엔지니어들의 첫 번째 입국 나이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를 보여줍니다. 그들이 주었던 이유, 그러니까 말했던, 조사했을 때 대답했을 거 아니야. 그들이 말했던 이유들을. 여기서 for는 이유의 전치사야. 온 이유, 미국에 at that time, 그 당시에 미국에 온 것에 대해서 그들이 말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를 보여줍니다. 나이랑 이유를 보여줍니다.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니까 입국했던, 들어왔던 나이가 이제 <clears throat> 18세 이전에, 18살 나이에 이전에 미국에 들어왔던 사람들에게 있어서 거의 70%는 왔다. 가족 관련된 이유로. 하지만 이 숫자는 상당히 낮았다. 이 사람들한테 말하는 거야. 더 나이가 많았을 때 들어왔던 사람들한테는 낮았다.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한테 있어서 들어왔던 나이가 18세에서 34세의 사이 나이에 들어왔던 과학자랑 엔지니어들에게 있어서 교육적인 기회 때문에 왔어요. 이거 교육적인 기회가 가장 중요했고 가장 컸고 그 다음으로 가족 관련된 이유였고 그리고 나서 직업 또는 경제적인 기회 이 이유였다. 그리고 those가 이게 35세나 또는 그 이상이, 그들이 나이가 35세나 그 이상이었을 때 왔던 사람들은 왔다. 주로 가족 관련된 이유 그리고 직업 이유 또는 경제적 기회의 이유로. 마지막으로 주어가 이거야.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면은 각 그룹에서 조사받은 사람들의 5.5%와 12% 사이는 가졌다. 다른 이유가 또 있었다. 온 거 미국에.